야, 카드 결제 안 돼서 진짜 멘탈 털렸지. 그런데 말이야, 심리학자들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 카드가 안 될 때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돈 관리도 더 잘하고 스트레스 내성도 훨씬 강하다는 거야. 지금 이 순간이 사실은 너의 멘탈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걸 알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야. 전 세계 수백만 명이 매일 겪는 이 상황을 현명하게 넘기는 법을 알려줄게. 삼 단계 멘탈 회복 시스템. 일 단계 황당함을 받아들이기 십 초 법칙. 일단 심호흡을 십 초 동안 해. 아, 이런 일도 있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거야. 카드사 오류일 수도 있고 한도 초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잔고가 부족할 수도 있어. 어쨌든 지금 당장 세상이 끝나는 건 아니잖아. 우리 뇌는 갑작스러운 당황 상황에서 투쟁 도피 모드로 들어가는데 이때 십 초만 버티면 이성적 판단이 돌아온다고 해. 진짜 신기하게도 효과가 있어. 이 단계 즉시 해결책 찾기 선택지 게임. 이제 게임처럼 생각해보자. 선택지가 몇 개 있어. 다른 카드 시도하기, 현금으로 계산하기, 계좌이체 가능한지 물어보기, 잠시 물건을 보류하고 상황 파악하기. 이렇게 선택지를 만들면 막막함이 해결 가능한 퍼즐로 바뀌어. 뇌가 문제 해결 모드로 전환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도 확 줄어들어. 삼 단계 긍정 reframing 감사 찾기. 정말 신기한데 이런 상황에서도 감사할 점을 찾을 수 있어. 야, 내가 지출을 점검할 기회가 생겼네. 충동 구매를 막아준 우주의 신호일 수도. 진짜 필요한 건지 다시 생각해볼 시간을 준 거네. 이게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실제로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이야. 긍정적 관점 전환은 스트레스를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여준다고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 꿀팁 보너스 미래의 나를 위한 준비. 여러 카드를 분산해서 들고 다니기. 비상현금 조금 챙겨두기. 가계부 앱으로 실시간 잔고 확인하기. 카드사 앱에 결제 알림 설정해두기. 사실 카드 결제 안 되는 순간은 우리 인생에서 아주 작은 에피소드야. 하지만 이런 작은 위기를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우리의 전반적인 스트레스 관리 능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 오늘 이 상황을 침착하게 넘겼다면 너는 이미 한 단계 성장한 거야. 앞으로 더 큰 일이 생겨도 아, 그때 카드 안 될 때도 잘 넘겼는데 이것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런 일 겪고 나면 평소에 결제가 잘 될 때 더 감사하게 되지 않아? 작은 일상의 편리함도 당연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되고 말이야. 다음에 또 이런 일 생기면 물론 안 생기길 바라지만 이 글 생각나게 해줄게. 넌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어. 화이팅!